어린이 활동가 보셨어요? 어린이 활동가, 아동 청소년 양육자 간담회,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저지를 위한 아동 청소년 양육자 간담회라는 걸 이재명이 했습니다. 이재명이 그러면서 이렇게 우원식하고 쭉 해놓고서 8살짜리 애가 우리나라 대통령이 일본 전쟁의 핵오염수 배출을 찬성한 것은 이러면서 국어책을 읽는 그런 일이 벌어졌죠. 이 사진을 보면 조선일보에서 오늘 보도를 했는데 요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요렇게 보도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거와 관련돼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양육자 대표라는 사람이 김정덕 님이라는 사람이 양육자 대표라고 나왔어요. 그래서 김정덕 님의 그 흔적이 어디 있나 하고 쭉 찾아봤거든요. 그 쭉 찾아봤더니 네, 오늘 이재명하고 같이 인터뷰했었던 양육자 대표 이분이 정치하는 엄마들 소속이더만요. 김정덕 활동가 이분이 이제 오늘 이렇게 평등을 말하라, 네 개 평등 이렇게 무지개 이렇게 하고 평등전 이렇게 정치하는 엄마들 어린이 생명 안전법안 쫓고 대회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 요 분이더만요. 그래서 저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 8살 애가 활동가야? 그렇게 표현할 수 있나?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나? 저는 민주당이 좀 제가 이제 그러면서 얼마 전에 보여드렸었잖아요. 수원에서 길바닥에 제가 툰베리 양성교육이야 뭐야 그러면서 애들 더운데, 예, 더운 아스팔트, 달궈진 아스팔트를 위해서 그거 이제 그 die for 그 뭐라고 하죠? 죽은 척하기. 그래서 지구의 환경이 파괴되고 지구 온난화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다 죽을지도 몰라요. 그러면서 애들이 초등학생 애들이 축구 그 전교조 교사의 인솔하에 수원시청 앞에서 이렇게 다 누워가지고 죽은 척하기 하는 거, 그걸 이제 퍼포먼스라고 하는 거 이렇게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얘네들은 여러분 가장 큰 문제는 대를 이어 혁명을 한다. 그럼 자기네들이 도덕적으로 우월하고 자기네들의 사고방식과 행동이 우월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걸 애들한테 적극적으로 가르쳐요. 자기네들이 뭘 틀렸는지 뭔지 애들이 스스로 커서 판단을 하는 이런 걸 기다려주지 않고요. 막 주입을 하죠. 이런 사고방식을. 자, 이거와 관련돼서 제가 또 하나 재밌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김은경이죠. 김은경도 아픈 가족사가 있다. 김은경이 아픈 가족사가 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아픈 가족사에서 보니까 아버지가 중학교 물리 선생님이었는데 그때 뭐를 했냐?
월성 원전을 반대했대요. 월성 원전을 반대하는 중학교 물리 선생님이었고, 그래서 이제 중앙정보부에 끌려갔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김은경 아버지가 간첩 혐의로 중앙정보부에 끌려갔고 그것 때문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자기 아버지는 긴급조치 9호를 위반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laughs> 제가 그러면서 그럽니다. 아, 역시 왼쪽 애들은요. 왼쪽 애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이런 거를 대를 이어 한다. 대를 이어 한다라는 아주 철저한 그런 대를 이은 혁명, 이런 정신이 얘네들의 면면이 흐른다. 그러니까 좌파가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니 이런 행동을 하는 겁니다. 자식들 이름 지을 때도 그런 맥락에서 자식들 이름을 짓고요. 딱 자식들 이름만 봐도 아, 주사파 자식이구나. 엄마 아빠에게서 주사파의 향기가 나는군. 그런 이름이 몇 개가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요런 행동들이 좌파의 무서움입니다. 좌파의 무서움이에요. 대를 이은 저항의식의 고취. 끔찍합니다.